전반 경기력 좋으면 후반이 개쓰레기고. 아, 왜 우리는 사십오 분밖에 축구를 안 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예요 이건 또.
왜 이렇게 텐션이 안 오르죠? 저희 순위가 그래서
아, 오늘 좋아. 왜? 난 텐션 좋은데 왜? 오늘 이길 것 같아. 아까 아까 저기서 포항 팬들 같이 횡단보도 건너는데 나 김승대잖아.
응.
그러니까 야, 김승대다, 김승대. <laughs>
<laughs> 제가 어제 현대가 더비를 갔다 왔는데 전북이 이겼어요.
아,
<laughs> 그리고 문제는 경기력이 올라왔어.
씁쓸하네요.
응.
전북이. 아무튼 오늘 자 리그 지금 최강이죠. 포항, 포항하고 합니다.
이 위인가요?
이 위인가 삼 위인가?
일 위.
아무튼 상위권이니까.
이 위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울산이 많이 무너졌어.
음. <laughs> 근데 무너진 건 우리야.
감독이 런했잖아요.
우리가 더 심해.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 그거 봤어?
저희 구택이 복귀했다는.
대전일기?
예.
네.
나는 보는데 마지막에 일본인 그 전술 코치가 나와.
네.
맞아, 맞아.
근데 그 주세종 선수랑 이순민 선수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 주세종 선수를 데리고.
맞아.
근데 나는 우리가 맨날 그러잖아. 둘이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다. 근데 그런 좀 왜 안 맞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는 듯한 뉘앙스가 확 났어.
어, 맞아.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 어, 그,
그러니까 어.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는 알 거야. 한 명은 뿌리는 애, 한 명은 많이 뛰어주고 커트해주는 애. 이런 두 선수 조합이 이론상으로 진짜 괜찮은 거거든.
괜찮죠. 오늘 선발인 이유가 그거를 해결해서 같이 선발 나온 게 아닐까요?
잘 키우죠.
그러면 오늘 경기를 좀 해결 좀 해봐라 이런 걸 수도 있고.
아, 오늘 잘 맞으면은 진짜 좋은 거고.
조금 기대는 됩니다. 그 일본인 코치가 오셨다는 것만으로도.
네. 아, 오늘은 약간 저는 그런 거 솔직히 포항한테 승리를 바라는 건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뭐 이기면 좋죠. 근데 최대한 지지 않으면서 우리가 그동안 불편했던 것들 뭐 어려웠던 것들 좀 해결하는 좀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것 치고는 저희 순위가 밑바닥이기 때문에 이겨야 됩니다.
근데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 지금 뭐, 예.
아 이겨야 되는데 솔직히 힘들잖아. 포항한테 이천십 년 이후로 이긴 적이 없는데.
이제, 이제 만약 오늘 지면은 삼 점 차이가 벌어지잖아.
그렇지.
이제 시작이야.
그럼 진짜 힘들어요.
<laughs> 그러면 삼 점, 사 점, 오 점, 나중에 십 점은 금방 가.
나는 솔직히 뭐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뭐가 걱정되는 줄 알아 이제?
아니야.
원정이든 홈이든 강등콜 박히는 거 이제.
아, 저 진짜 너무 싫어요.
<laughs>
근데 그러고 저, 적응하지 않았나 이제.
아 작년에는 못 들어봤잖아.
안녕히. <laughs> 파이팅 합시다.
가봅시다. 자, 파이팅 하자.
야, 저거 다 뗀 거야, 엘이디야.
뗀 거예요.
음.
자,
자,
자, 자.
잘해봅시다.
어, 밑에였죠? 아, 네.
위에요.
오늘 밑으로 한번 가볼까?
싫어, 위로 갈래요.
아니야, 밑으로 한번 가보자.
싫어요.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한번 가자.
한번 가보자.
위로 갈 거예요.
그럼 후반에, 후반에 위로.
손 한번 아래로 해봐.
아씨, 조수야 나왔어. 아.
아야, 그거 지금 말씀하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laughs>
죽어도
시티즌!
시티즌 가자.
오케이.
오늘 늦게 와서.
극장골로 패배하시면 말이야. 포항만 하면 피티에스디가 아직도 와. 아.
전쟁은 시작되었다. 자주색빛 하나가 앞으로 전진해가자. 어우, 씨발.
전쟁은 시작되었다.
할 거야 나의 열차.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좋은데? 그렇지. 아, 왜 이래? 아, 주세종. 아, 아, 강유성 왜 그래? 끝까지 싸워 이겨라! 끝까지 싸워 이겨라! 어, 더워. 땀이 다 젖었어요.
나도 아, 더 오늘 엄청 덥네. 전반전 어땠어요?
아, 최고다. 와, 이 같은 팀 맞아요?
공격할 때는 딱 포백을 하면서 수비할 때는 사이드 윙들 딱 내려오면서 식스백까지 내려가더만.
그러니까 완전 처지면 식스까지 가는데 일단 기본적인 형태는 포백이란 말이야.
어, 어, 맞지.
너무 좋아. 계속 움직이니까 공간도 생기고.
일단 선수들이 움직일 줄 알게 됐어.
어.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 게 강윤성 선수.
어.
아.
와, 진짜 아니 미쳤어. 그러니까 포항이 지금 우리 사이드를 엄청 노리거든.
아, 대...
보면은 때려놓는 것도 많고, 그 옛날에 전에 전로빈 때 대전에서 했을 때 김인성 선수한테 엄청 뚫렸단 말이야, 사이드에서. 근데 그거를 완전 봉쇄를
맞아.
김인, 아니, 김희정 다 막았어 지금.
한다 해야 되나? 지금 어, 다 막았어. 그리고 오늘 또 아론. 뭐
아, 아론 좋아.
아,
안톤, 안톤이야 뭐 원래 잘했지만 아로는 좀 애매했었단 말이야,
어.
예, 무색무취였지.
우리가. 어, 그러니까 뭐 잘 못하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닌데 막 엄청 잘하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공중볼도 일단 다 따내고 커버링 가는 게 엄청 좋더라고.
어, 어. 우리 딱 후반전 저번 시즌 꼬라지 내지 말고 득점골 먹지 말고. 예, 그렇다고 지금부터 내려앉으라는 건 아니야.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어, 내려앉는 순간 쟤네들이 공격 더 편하게 할 거니까 내려앉지 말고 계속 해야 돼요, 앞에서.
음,
전반전은 앞에서 잘하더만 계속 하면서 넣을 거 넣어주고 하면은 이길 수 있어.
아, 근데 진짜 아쉬운 거는 이상민 골찬스.
어, 아, 아까 어, 어, 아까
아, 그거 진짜 너무 아쉬웠어. 딱 그거 들어가면 사실상 안전빵이었거든.
그치.
어,
급해질 거야.
아, 김준범 박수 한번 쳐.
김준범 골 올, 올, 올해, 올해의 골로 저는 올해 일단 이달의 골은 확정이고 올해의 골 도전해볼 만합니다.
어, 어, 응,
아, 이 올해 골은 모르겠고 동원 샘물 이달의 골은 될 것 같아.
<laughs> 응,
이거 발리슛이 아니라 거의 뒤에서 꺾어
하프, 하프
어, 뒤에서.
들어왔어.
발리지.
아무튼 갑시다. 아.
자, 주원호 뛰자!
자, 주도 시티즌. 아, 좋아, 좋아, 좋아. 지쳤어, 이상. 김준범이 오바이드.
그렇지. 됐어.
대전이야.
저도 이렇게 막 심지어 제, 제 한 시즌. 아, 정대 프리킥 너무 아깝다. 좀만 더 하면서
써?
우리 소원을 이뤘습니다. 극장골은 안 먹혔어요. 근데 이게 뭐예요? 씨. 아, 무슨 일 분 만에 두 골을 먹어. 아마야 뭐야.
자, 이거는 실력 문제가 아니에요.
아.
정, 정신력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후반 시작하자마자 일 분 안에 두 골을 먹었다? 실력 차이 아니거든. 마인드 차이고 정신력 차이야.
정신 못, 정신 못 차린 거야. 어.
근데 거기서 전반에 잘해갖고 정신줄 놓고 온 거야. 조금 나아지니까 나태해진 거야.
전반 경기력 좋으면 후반이 개쓰레기고. 아, 왜 우리는 사십오 분밖에 축구를 안 해?
아, 이제 진짜 모르겠어. 내가 안 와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안 와야 되나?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게 올 때마다 이 기분을 느끼는 게 사실 우리 축구 팬들은 그 한 주가 가잖아.
응. 응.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겪으니까 힘들어. 그러니까 진짜 너무 힘들어.
우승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침을 지금 가다, 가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강등권만 벗어나잔데 매번 이러니까 너무 지친다.
어.
아, 그리고 축구인들끼리 그런 말 알잖아. 시작할 때 오 분, 끝날 때 오 분. 그때 제일 집중해야 되는 시간인데.
분명 말로는 라커룸에서도 전반 끝나고 영 대 영인 것처럼 하자, 그렇게 다 말은 했을 거야.
그래, 막
근데 말만 하면 뭐 하냐고. 머리가 생각하는 게 그렇게 마인드셋이 돼 있어야 되잖아. 근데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 얻어 맞잖아 그냥. 우리 잘하는 팀 아니라니까. 전반 잘했다고 잘하는 팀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것도 포항을 상대로.
어.
나는 답답한 게 후반에, 그러니까 역전을 당했잖아. 당했으면 계속 전진을 하고 안 돼도 자꾸 뚫어보려고 해야 뚫리는데.
이게 지금 모르겠어. 선수들 겁을 먹어 있고 지금 위축이 돼 있고 아니면 수비가 떨어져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 근데 이거 이겨내야지. 언제까지 뒤로 돌리고 뭐 돌아서지도 못하고 앞으로 뭐 언제까지 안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해. 이제 바닥은 없어. 밑으로 내려갈 것도 없다고. 들이받고 해야 돼.
아,
아, 진짜 속상한 경기예요.
진짜 고생했어. 어, 지친다.
네.
대구전이나, 대구전이나 준비 잘했으면 좋겠네요.
음, 이것도 하지마. 죽어도 시대진다. 하지마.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